안녕하세요. 철학원을 운영한 지 11년차, 신의 제자의 길로 걸어온 지 5년차 되는 도명법사입니다. 신축년 새해가 밝았습니다. 각 가정마다 행복이란 열매가 주렁주렁 열리는 한 해가 됐으면 좋겠습니다. 만원사주TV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 부탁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 만원으로 당신의 운명을 말한다. 아유, 손님이 너무 많어.
아이고, 얼마나 좋으셔요?
아니 왜 신수 본다고.
난리 났네. 아, 세상에.
아우, 나 이거 신 받을 것도 아닌데 괜히 받아가지고. 얘가 지금 되게 많이 힘들어.
저기
누구야?
이 딸내미가. 그래서 상반기 하반기 지금 원래는 좋은 게 없습니다. 아빠를 돈으로 봐요.
응,
아빠를. 엄마도 돈으로 봐. 아니 원래 끝까지는 야가 정신을 못 차려요.
응.
정신을 아직까지는 못 차립니다. 그래서 지금 원래 힘들다고. 제 생각에는 부모 말 안 듣습니다. 아빠가 돈을 끊고 돈을 안 줘야 개고생해야 들어오지. 왜 원래는 무조건 돈 까먹는 운이라니까. 돈은 쪽쪽 다 나가 없어. 안녕.
이모 잘 지내시죠?
아, 그래. 근데
복 많이 받으세요.
새로운 남자. 원래 운이 신축년에 온 운이 원래는 머리 아파 죽을 뿐다. 쉽게 말하면 갔다 왔는데 뭘 또 갈라 카노 그러면. 39 대운 바뀔 때 남자 또 들어와. 본인이 지금 좋아하고 양보하는 거지. 많이 양보하는 거 좋아하고 앉아있다. 결혼해가 재혼해가 살면 더 괴롭다.
응.
애인으로 딱 만나고 그냥 지나가는 남자라고 생각해. 이혼하고 결혼한다가 말이 되나. 내가 엄마를 하면은 기절 초풍한다. 근데 절대로 둘이 만나가 살면 찌직 뽑고 난리 난다. 두 번째 가가지고 또 이혼해봐라. 그 어찌 되노. 니 말고 다른 여자 없다고 생각하지 말고 여자 운은 지금 37부터 계속 누구라도 들어온다.
한 번이 어렵지 두 번이 어렵나. 뭐 맞고 사는 것만 알면 되지.
그래도 그렇게 얘기하지 말고 정신 똑바로 차리고 37, 아, 여기 좋은 인연 나타날 때 그때 해라. 알았지? 그냥 물 흘러가듯이 그냥 살고 있어라.
맙소사.
다 생긴다. 인연법이 산중에서도 생긴다. 카더라. 니 유튜브 안 보나? 이거는 춘나 추동으로 본다고 생각하면 돼.
네.
사주팔자가 얼어져 있어. 몸 자체가 역마이기 때문에 항상 운동을 한다든지 바깥으로 나가야 돼. 엄마 부모님도 건강관리를 조금 하셔야 되고. 사주팔자 나와 있어요. 돈이 없어서 우울한 게 아니고 사주팔자가 우울한 거야. <laughs> 좀 있어 봐봐. 문서운도 있고 본인은 금전운은 있거든요. 본인의 사주팔자 그런 남자를 만나라는 게 나오고, 그래도 말 조심은 원래는 조금 해야 된다. 신축년의 운세는 그러세요. 만원으로 당신의 운명을 말한다. 내년부터 금전적으로 돈을 조금 버는 거거든.
궁합적으로 보자면 이 신랑한테 신랑을 죽을 때까지 막 챙겨줘야 되고 손이 많이 가 자식이라고 생각하면 된다. 로또 같은 소리는 하지도 말고 그냥 열심히 살려고 <laughs> 생각을 해. 원래부터 이제 서서히 시작이 되는 거예요. 남자 운도. 결혼을 해도 잘 산다고 못 봐요.
예.
되는 게 없다니까요. 이 아들내미 딸내미 둘 다 문제야. 팔자가 그렇게 생겨 먹었어. 내가 진짜 엄마한테 새해부터 좋은 소리 하고 싶은데 팔자대로 얘기는 해야 되잖아. 그죠? 결혼을 하면서부터 시작해가 조금씩 펴지는 형상이세요. 그러니까 시집가도 얘가 100% 산다고도 못 봐.
100% 살아야 되는데.
그러니까 엄마 걱정하라고 얘기하는 게 아니고 사주팔자 그렇게 생겨 먹었어.
꼭
근데 뭐 하반기에는 일단은 취직은 되는 거니까 변동하는 거니까 조금만 더 참으시라고.
네.
아들은 내년부터 여자 우는 시작이 됐다고 내가 얘기를 했고, 그죠? 그래도 원래 잘 지나가시면 내년에는 정신적으로 조금 많이 편안해지시니까 아까 얘기했는 대로 그대로 원래 쭉 그냥 잘 지나가시라고.
아, 예.
하는 말은 100% 믿지 마세요. 사기성이 좀 있어. 유튜브에서 보셨지만 사주팔자 정말 많이 보잖아. 그죠? 당연하지. 문어다리다, 문어다리. 문어다리다. 와이프 바깥에 나가면 젊은 거, 옆에 가면 또 나이 많은 거, 오만석 문어다리다.
아,
뻔한 거지.
이렇게요.
사기꾼의 전형적인 사기성 있는 말투다. 아이고, 제발 정신 차리라.
아,
정신 똑바로 차리라 했잖아. 그래 지금. 뭐 이런 걸 사기꾼을 만나가지고 좋은 일 살아가니 뭐 이러고 있어. 있는 거나 잘 지키지.
아.
깨춤 추고 앉아있다 진짜.
<laughs>
<laughs> 똑바로 차려 정신. 아이고. 본인은 있잖아. 되게 깐깐하고 까칠하잖아 사실은.
저 깐깐하고 까칠해요.
깐깐하고 까칠하고 내가 내다 하는 고집, 본인 고집은 뭐 적나 어디.
<laughs>
그런 꼴을 못 보는데.
맞아요. 어떻게 하셨어요?
아 왜 몰라요?
요.
사주팔자 보는 사람이 알지.
<laughs>
이 사람은 속을 잘 안 드러내잖아. 그지?
맞아요.
알지 왜 몰라. 전라도에서 유튜브 보고 전화하시는가 보네. 아침부터 좀 부산에서 뭐고 그렇게 전화가 오시니까 완전히 바닥을 찍고 난 뒤 시작하시는 거예요.
네. 힘들어요.
원래 같은 경우에도 지금 알바로 왔다 갔다 하시는 거지 크게 좋은 운은 아니세요.
네. 네.
그래도 작년보다는 올해가 조금 낫다 생각하시면 돼. 당연하죠. 같이 못 살아요. 본인도 예외라 생각하지만 이 사람 사주팔자는 그냥 그렇게 사는 거야. 친구처럼. 근데 또 요 사람 친구처럼 맞네.
네.
살 사람은 절대로 안 돼. 이 사람 만나면 본인이 아파, 스트레스 받고. 이 사람 만나면은 본인이 되는 게 없어요. 정신적으로 스트레스, 마음의 상처받고 이 말로만 해도 쓸데없이. 아니 본인한테 마음도 없고 이 사람은 끼가 많다. 쉽게 말해.
아,
그렇기 때문에 이랬다 저랬다 요동치는 사주이기 때문에 여자가 있어도 또 만났다가 또 헤어지고 만났다 헤어지고 이별이 반복이 된다 생각하시면
네. 저
저랑 그래요. 지금 그 10번도 넘었어요.
네.
어떤 여자를 만나도 지속하게 되지 않아요.
네.
재혼을 하려면 조금 늦게 해. 얘기하잖아. 여자하고 인연이 없다고 약하다고. 첫 번째가 이혼하기가 어렵지. 그지? 두 번째는 쉽고 세 번째 더 쉬워. 만원으로 당신의 운명을 말한다.
사랑이 유지가는 3개월인데 뭐.
살지 말고 그냥 왔다 갔다 해. 여 들어가면은 또 이혼하고 또, 응? 그러니까는 살지 마라 소리를 아까 처음에 딱 얘기했다. 살지 말으라고 그냥 왔다 갔다 하라고. 세 번째는 더 쉽다. 네 번째는 더 쉽고. 그지?
예.
근데 궁합적으로 보자면 본인이 이 사람을 의지해요. 의지. 좋겠다 사랑받아가. 얘기하잖아. 여자하고 인연이 없다고 약하다고. 여보세요. 겪어봐가지고 그러면 첫 번째 갔다 두 번째 갔다가 지금 세 번째 갈락하나? 말이 되나 그게? 그 궁합 속궁합이 맞아. 본인은 사랑받고 살 수는 있어요. 본인이 세 번째 네 번째도 갈 수 있다는 거 항상 염두에 두고 원래 찍고 내년부터는 운이 좀 풀린다고.
아.
아셨지?
아.
본인이 운전하시면 사고수 이런 거는 조금 조심해야 된다.
네.
하반기 쪽으로. 이 남자 자체가 여자를 좋아 그래요. 나이 어린 남자 만나는데 막 좋아 못 살도 많아. 요새는 막 남자 여자 궁합분도 머리가 징글징글하다. <laughs> 사람이 영원한 게 어딨노. 아 답답하다. 그 화끈하게 된다고 내가 얘기했을걸. 아이고 씨. 이거 쎄가 빠지게 일만 하잖아. 그게 이제 원래 운세예요. 원래 운세. 원래 같은 경우는 사람들하고 마음이 뜻이 안 맞아가지고 갈등 짜증 시비 구설이야.
예.
쉽게 말하면 원래 신축년 운세가 작년부터 여자하고 합의돼가지고 들어오니까 자꾸 대시하는 거예요. 본인한테. 그죠? 여자 관계가 좀 있어. 이 남자 자체가 여자를 좋아 그래요.
예.
연애하는 것도 그렇고 여자를 억수로 밝힌다니까.
예.
다른 여자도 좋고 본인도 좋고. 속 시끄럽다 진짜. 근데 이 사람한테 못 태어나요.
예.
그냥 편안하게 그냥 마음을 내려놓으셔. 이 고집을 꺾을 수가 없어요. 이 남자가 싫어하면 아무나 만나겠나. 절대로 안 만나요. 이 고집이 말도 못해. 그게 원래 힘들게 하는 운이라고. 나쁜 남자다 그제? 아이 지겨워라 진짜.
예.
<laughs> 된다고 못 봐요. 그거 되고 나면 전화 주세요. 됐다고. <laughs> 그거라도 마음에 위안 삼고 사세요. 만원으로 당신의 운명을 말한다.